뭐 하시는 거예요?
뭐 하고 있어?
연습해야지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연습이 중요해.
연습을 해야지. 이거 안, 가만히 앉아가지고 뭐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.
아니야, 연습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심신을 멘탈을 잡기 위해서.
위원님. 누가, 누가 그렇게 승부치기까지 가래요? 백이십팔 강을.
아, 나 또 첫 경기부터 이런 또 어마어마한 에너지.
자, 일단 빵이나 하나 먹고 이야기합시다.
이거 그리고 오늘 해말 진짜 많습니다. 제가 위원님 놀리려고 이만큼 꺼리 갖고 왔어요.
무슨 말? 아니, 그 끝까지 보지도 않았잖아.
기대하셨죠? 기대하셨죠? 끝까지 뭘 안 봐요.
그러니까.
끝까지 못 보고 나 다시 돌려, 돌려, 돌려보기로 다시 다 봤는데.
아,
어, 어땠었어요? 어제 경기. 좀 느낌이 어땠어요?
이제 그거 똑같은 거지. 당구가 이 흐름 싸움이거든.
음.
십오 점 세트제.
음.
뭐냐면 초반 기선제압을 누가 하느냐.
이 세트까지는 기선제압 했잖아요.
이 세트까지 막 공도 바꿔치고 큐미스도 하고 이제 할 거 다 했지. 근데 이제 삼 세트에서 뭔가 그 흐름이 나한테, 나한테 왔던 흐름이 딱 끊어진 게
뱅크샷. 응. 뱅크샷, 뱅크샷. 놓친 거.
바로 볼까? 바로 짧은 각으로 볼까? 긴 각으로 파이브 쿠션으로 볼까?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긴 각으로 출발하면은 정확하게 파이브 쿠션이 맞아야 되고 포 쿠션으로 맞으면 비껴치기로 빠질 수, 무조건 빠지고,
음. 음. 음.
짧게 보면은 투 뱅크나 쓰리 뱅크가 확률이 좀 더 높지. 이게 득점 확률이.
음. 음.
그래가지고 고민 고민하다가 시간이 다 가버렸네.
음. <laughs> 음.
갖고 얼핏 남은 시간을 딱 보니까 십이 초가 남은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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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갖고 이제 거기서 이제 인터벌 딱 정리하고 이제 바로 치려고 십이 초에서 자세 잡고 딱 치려고 하는데 거기서 큐미스를 딱 한 순간에 모든 에너지가 박광열이한테.
음. 위원님, 그러면 다섯 세트 내주고 승부치기 들어갔잖아요. 초구 왜 양보하셨어요?
그것도 하나의 전략이지.
아, 전략이에요?
왜 그러냐면은 어, 일오팔 번이 쉬운 배치가 아니야.
음.
뭐 안으로 길게도 있고 바깥 돌리기도 있는데 일단은 바깥 돌리기는 세게 쳐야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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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일단 임팩이 강하, 강하게 쳐야 되기 때문에 내가 너무 오래 앉아 있었어.
음. <laughs>
어깨가 살짝 굳어버려 갖고
다섯 째 많이 안 잘리시긴 했지.
그 짧은 순간에 이제 지고 있을 때 경기가 사 세트가 거의 마무리 돼가는 상황에서 속으로 자, 승부치기에 가면 내가 먼저 쳐야 되냐, 그리고 또 내가 피비에이를 온지 올해 올해 피비에이로 넘어오다 보니까 연맹에서 룰 같은 거 있잖아.
<laughs> 어. 음, 음, 음. 아, 그때 머리 쓰셨구나. <laughs> 음. 오. 중계 오래 많이 하셨잖아요. 예, 예. 음.
뭐 테이블을 몇 세트마다 닦는다, 막 공을 몇 세트마다 바꾼다, 막 이런 과정들이 아직은 내가 조금 정리가 덜 돼 있어.
음. 음.
그래가지고 이제 어 지금 테이블이 엄청 빡빡하니까 좀 짧아질 것이다. 그 생각을 하면서 난 테이블을 안 닦아준 줄 알았어.
음.
하고 빡빡하니까 광열이가 실수할 수 있을 것이다.
아니 먼저 해라 이러셨구나. 근데 엄청 깨끗하게 닦았잖아요, 심판분이.
엄청 깨끗하게 닦아보더라고. 공도 공도 손이 안 보일 정도로 막 닦아보더라고. 아, 그래.
<laughs>
뭐야, 저 정도로 닦아준다고? 심판이 막 공 닦은 게 앉아있는데, 아, 이거 잘못 내가 쳐야 되는 거 아니었나?
닦을 때부터 약간 말렸어? <laughs>
그래갖고 너무 깔끔하게 쳐보더라고.
그러니까.
그리고 그 마지막 그 또 뱅크샷이 어마어마하게 어려운 거예요.
확실해요?
확실해.
확실해요?
자세도 내가 이렇게 편하게 친 게 아니고 몸이 살짝 요 꽈지더라고. 짧은 각 출발이라 하고 머릿속에서 오직 큐미스 맞지 말자. 그리고 딱 보니까 쓰리 쿠션 자리가 정확하게 한 삼십 점 사 정도 떨어져.
오.
한 치의 오차도 없이 삼십 점 사를 딱 떨어지면은 한 삼 정도가 짧아지니까 딱 됐다.
어.
그리고 사만 보고 치자.
아, 근데 마지막에 그 뱅크샷 진짜 멋있었어요. 한 큐에 팍 끝내는 거 뱅크샷으로.
그것이 어떻게 보면
야. 또 막, 뭐 내가 짜놓은 각본이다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.
하, 이게 이 모든 야구도 그러잖아. 예를 들어서 뭐 간단히 일 대 영으로 끝나. 그러면 보는 사람들 비싼 돈 내고 가가지고 일 점 내는 거 구 회까지 보면서 얼마나 지루하겠어. 구 회 말 투아웃에 구 대 구인데 내가 그냥 나와서 그냥 끝내기 홈런.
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, 그치.
그거 딱 그 짜릿함이 약간 내가 볼 때는 이거는 그냥 백이십팔 강이지.
의도한 거다?
거의 한 구십 퍼센트 내가 딱 시나리오를 딱 정해놓고 내가 경기를 딱 그렇게 만들어간 거더라고.
아니, 그런 거 치고는 너무 그 뱅크샷 성공하고 나서 박광열 선수 앞에 가가지고 세리머니 하신 거 아니에요?
그게 아니고
<laughs> 완전 약 올리시던데?
안 친하면은 자신 있게 그냥 악수하고 끝내거든.
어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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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광열이 딴에도 나보다 동생이야.
오.
근데 오십 대 오십 확률을 가지고 보고 있는 거야, 이제. 내가 못 치는 확률도 있다 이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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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근데 그게 너무 깔끔하게 들어갔잖아.
그치, 그치, 뱅크샷이.
그래서 내가 딱 끝내고 딱 돌아보니까 광열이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딱 다리 꼬고,
어, 어, 어떻게 해요? <laughs>
이게 뭐냐면 성질난 게 아니고 그걸, 그걸 끝내다니.
아, 그랬구나.
그
사실 표정이 잘 안 보였어요. 뒤에 이렇게 앉아 계신 것만 보이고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이더래. 음.
아, 그랬구나. 아, 진짜 웃기다.
그러니까 막 내가 막 와 막 하고 뭐 단지 한 경기 이겼을 뿐인데 와 하고 막 했잖아.
앞에 가서 막 이렇게. <laughs> 요거만 봤어요. 거의, 거의 pba 우승이지 뭐.
내가 마지막 마무리한 거에 대한 웃으면서 반겨주니까, 반겨주니까 내가 약 올린 게 아니고 그냥 너 그만큼 훌륭한 선수다.
음, 또 이렇게 포용을 해주셨구나. 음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
너 이겨서 내가 너무 기쁘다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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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표현의 세레머니라고 봐야.
백이십팔 강 경기 중에서는 거의 뭐 역대급의 경기가 아니었나.
그렇지. 한 이만 원씩은 주고 봐야지.
<laughs> 육십사 강 상대 누구예요, 얘는?
오성욱.
질 것 같은데?
아니야.
<laughs> 지는 거 아니에요?
이 차 안산에서 실크로드배 이 차 했거든.
응.
오성욱이 내가 삼 대 빵으로 이겼어.
진짜?
그래, 엊그저께.
그거 언제, 엊그저께요?
그래.
아, 큰 소리 이렇게 뻥뻥 치시는 거 약간 불안한데?
성욱이가, 성욱이도 나한테는 동생이거든.
그쵸, 그쵸, 그쵸. 오성욱 선수.
예전에 월드컵 다닐 때는 또 성욱이가 내 룸메이트였어. 베트남 가면.
음.
아우, 친해. 엄청 친해.
음, 음.
근데, 아, 형, 나이를 먹었으면 당구가 좀 줄어야지, 지고 나서. 아, 당구를 좀 줄어야지, 뭐, 나이 먹으면 당구가 늘고 그래.
어.
막 그러더라고.
어, 그러셨구나. 근데 멘탈.
내 정신력보다 이번에는 육십사 강 성욱이는 그때 경기의 정신력의 두 배를 가지고 나한테 덤빌 거라고.
음, 그치.
이 당구
위원님이 큐미스만 안 하면 돼.
내가 원래 큐미스 안 해. 어떻게 보면 지금 내 백이십팔 강의 이 발자취가 세기는 우승할 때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나 지금 그런 생각을 지금 갖고.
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김현석 해설위원의 경기를 보려고 합니다. 자, 김현석 해설위원의 일 세트 초구 시원하게 돌렸어요. 어머, 이 뭐야? 이 키스가 되면서 득점이 나버렸네? 아따, 큐부터 아주 그냥 행운이 따라줬어요. 오른쪽으로 길게 옆돌리기인데 또 건드렸어, 또 건드렸어요. 네, 경기 전에 그렇게 잡생각하지 말라 그랬잖아요. 이야, 득점 됐어. 그래도 아까 일 세트보다는 뭔가 이 세트 후반 들어서 좀 감을 잡으신 것 같은데, 자, 연속 사 득점! 와, 음에 흔하게 연속 득점 해버리네. 자, 이제 뱅크샷 기회가 나왔습니다. 쓰리 쿠션. 약간 한 삼십육 점 칠 도. 음에 뱅크샷 못해버려. 위원님, 나도 하겠어요. 이 뱅크샷 놓치면 어떡해요. 이 뱅크샷 하나가 들어갔으면 초반에 기선제압을 하는 건데. 자, 음에 이거 뭐더요? 음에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이거 김현석 해설위원 삼 세트 내주는 거 아니에요? 엄마, 아, 지금 여기 김현석 해설위원 있긴 한 거예요? 언제 나와요 도대체? 이거 지금 박광열 선수가 세트 따내면 이게 승부치기예요. 음에, 나 심장 떨려서 못 보겠네. 끝이 나버렸어, 끝이 나버렸어. 자, 이렇게 되면서 일, 이 세트는 김현석 해설위원이, 삼, 사 세트, 삼, 사 세트는 박광열 선수가 가져가면서 이 대 이 동점. 이제 마지막 오 세트 승부치기. 진짜 신이시여, 신이시여. 백이십팔 강전인데 승부치기 실화임. 쫄깃쫄깃해. 아, 근데 사실 승부치기는 초구를 먼저 치는 게 유리한데 초구가 어렵다 보니까 김현석 해설위원이 박광열 선수한테 초구를 양보했어요. 아, 이거 어떻게 될지. 이어지는 박광열 선수 연속 득점 가나요?
하나요? 아, 투쿠션이에요. 그러면 박광열 선수는 일 득점에 그치게 됩니다. 만약에 김현석 해설위원이 이 득점을 하게 된다면 육십사 강에 진출하게 되는 거죠. 자, 김현석 해설위원에게 놓인 배치는 쓰리 뱅크입니다. 쓰리 뱅크 요거 하나 성공시키면 이 득점이니까 육십사 강 진출이에요. 쓰리 뱅크? 쓰리 뱅크? 야! 지금 천당에서 지옥, 지옥에서 천당 갔네. 고생하셨습니다. 저도 정말 심장 쫄깃쫄깃하게 봤던 것 같은데 그래도 저의 자랑스러운 사부님 앞으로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